안녕하세요, 폴리입니다. 아, 오늘은 저번에 한번 제가 이 만들어 놓은 마코투비라는 제 어릴 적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책, 어? 아, 네. <laughs> 잠깐. 아, 엔체리닷컴에서 만들었구나. 나 왜 퍼블로그라고 생각하고 있었지? 어쨌든, 예, 제가 갖고 있던 생각을 공유하는 어, 그런 시간인데요. 첫 번째, 저번 시간에 어, 나의 여섯 가지 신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은 제가 예고해 드렸다시피 스킨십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어, 스킨십이라고 해서 약간 제가 어그로를 끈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뭐 다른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 일단 글을 읽어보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글도 제가 쓴 글이 아니에요. 이것도 제가 갖고 온 글이네요. 어, 네. 삼십육 번째 이야기. 스킨십. 인간은 서로 만져주어야 한다는 것을, 시인이던 문둥병 여인이던 누구나 만져주기를 원한다는 것을, 아무도 만져주지 않는다면 길에 버려진 망고 열매처럼 영원히 쪼그라들어 버린다는 것을, 지구별 여행자 류시와 거지 여인 중에서 제가 예, 발췌를 해서 갖고 있던 글입니다. 저는 스킨십이라는 것도 어, 것이라는 스킨십이라는 걸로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지만 만져준다, 안아준다 형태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고 그거에 대해서 어, 그런 영, 감, 이렇게 감성을 느껴본 적도 없었어요. 저는 어릴 때 아, 엄마 아빠가 그 맞벌이를 하셨어요. 맞벌이를 하셔서 거의 새벽에 나고, 나가시고 늦게 들어오셨고 그랬기 때문에 어, 이제 맨 처음에는 증조할머니 손에 키워지다가 그 다음에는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뭐 병원 데려가 주시고 학교 데려다 주시고 무슨 뭐 여러 가지 돌봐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집에 아주머니나 뭐 이렇게 도와주시는 돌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시기를 오래 보내고 그래도 뭐 엄마가 막 사랑을 많이 주셨고 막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이제 제가 학창 시절을 지나면서는 이제 공부를, 학생은 공부를 해야 되죠. 그런데 약간 공부를 좀 못하면은 되게 욕을 먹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집이. 어디나 다 그렇겠죠. 저희 땐 더 심했어요. 또 엄마 아빠가 너무 어렵게 저희들이 잘 되기, 잘 되고자 돈을 버시냐고 애썼고, 그런 가난이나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공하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이 돼야 되는, 정말 아주 평범한 그런 생각을 가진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하지만 조금 더 호됐어요. 그래서 사랑을 막 이렇게 안아주시고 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없고, 뭐 울어도 혼나고, 왜 우냐고 바보처럼 뭐 막 울어도 혼나고, 아파도 혼나고, 왜 아프냐고, 어? 나는 뭐 똑바로 이렇게 태어났는데 왜 아파도 우냐. 그러니까 어머니는 속상한 말씀에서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많이 쓰다듬거나 이렇게 안거나 손을 꼭 잡고 뭐 이런 거를 잘 못해서, 제가 이제 사회생활을 해서 나오면서도 뭐 남자친구 손은 잡는 걸 <laughs> 좋아했는데, 그 외에 뭐 여자애들이 손 잡으려고 여자들끼리 손 잡고 이렇게 막 다니잖아요. 저희는 이런 특별한 그 사상이 없었던 시절에는. 근데 손 잡아도 제가 깜짝깜짝 놀래고 뭐 이렇게 막 팔짱 끼는 거 절대 못하는 성격. 지금도 그건 못해요. 남자는 해. 그러니까 남편만 해. 유일하게 제가 손잡고 팔짱 끼는 거는 남편 한 명. 유일하게. 엄마 아빠한테도 아직 어색해서 잘 못하고 이제. 그런데 제가 처음 스킨십에 대해서 이제 마음을, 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구나를 깨달은 게 아이를 낳으면서부터예요. 아이를 낳았더니 아이는 엄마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계속 안아줘야 되잖아요. 울면 안아주고 닦아주고 뭐 먹여주고 계속 품에 안고 있는데 제가 엄청난 위로를 받았어요. 그런 심장뜀, 사람과 사람 간의 그런 안아줌에 있었을 때 그 피부가 닿는 느낌. 아, 마치 제가 그 시집 오기 전에 그 저희가 키웠던 강아지들이 있었는데, 내가 왜 그 강아지를 그렇게 많이 사랑하고 그렇게 맨날 안고 있었고, 그 사람들이 왜 이런 어, 사-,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을 많이 키우고 대화를 하고 그들한테 그렇게 많은 사랑을 주면서 같이 살아가는가. 결혼하지 않고 자식들을 뭐 낳지 않고 그냥 이렇게 동물들과 살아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는 아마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느껴요. 저도 진짜 되게 외로웠을 때 항상 저희 강아지를 안고 있고 정말 맨날 와서 부비부비 대고 제 팔 베고 재고 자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때는 어 그냥 강아지 너무 귀엽고 막 이렇게 하는데 진짜 갓난애기를 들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너무 많이 느낀 거예요. 그리고 제 남편은 되게 다정다감한 사람이 아니에요. 되게 로맨틱한 거 전혀 없고 한데, 그때 제가 처음에 그 회사를 다닐 때 남편이 재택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남편이 해준 게, 유일하다고 하면 좀 너무 심한데, 출근할 때 앞에 꼭 서서 저를 꼭 안아주고 잘 갔다 와. 그다음에 퇴근하면은 잘 갔다 왔어 꼭 안아주고, 이거를 그 남편이 재택하고 그 신혼 초에 애기 낳기 전에는 한 번도 빠짐없이 매일 저한테 그걸 해줬어요. 그래서 저는 그 허그한다는 느낌이 너무 마음의 안정을 줬고, 출근할 때도 마음의 안정을 느끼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나서도 모든 힘든 그런 고됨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거를 그런 허그에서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기를 낳고, 아, 우리 시어머니는, 우리 엄마 아빠는 이런 허그나 이런 손, 서로 쓰다듬어주고 만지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을까, 그것을 좀 많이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지금도 이제 친정 갔을 때는 태연아, 할머니 할아버지 안아드려. 그래서 꼭 안아주는 거 꼭 제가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어요. 어, 해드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렸을 때 아기를 할-, 어머니에서 많이 재웠어요. 왜냐면, 어, 어머니도 이제 저희 아버님이 조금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그리고 또 오빠랑 저희 신랑이랑 언니도 조금 약간 무뚝뚝한 약간 성격이어서, 어, 저 강아지 소리가 나네. <laughs> 네, 그래서, 어, 자면서 많이 안아주고, 태윤이, 어머니도 태윤이를 많이 안으면서 그런 좀 마음을 느끼셨으면 하는 마음에, 어, 많이 재우고 많이 이렇게 피부와 살을 부대치게 해서 그런 마음의 치료를 좀 해드리고자 했어요. 제가 할 수 없는 거니까 애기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지금도, 지금은 이제 그거를 깨닫고 나서는 가끔 많이 이렇게 이제 막 팔짱 끼고 손 잡는 건 아직 못해도, 어, 누군가 힘들 때 꼭 안아주는, 해, 잘 놀고 헤어질 때 한 번씩 이렇게 허그하고 안아주는 거. 저는 그런 뭐 가까운 사이라면 좀 그런 걸 하면서 서로 지친 마음을 달래주고 위로했으면 좋겠다. 그런 스킨십은 참 필요하다. 제가 언젠가 만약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누군가를 만날 그런 때가 오고, 만약에 우리가 서로 만약에 지치고 힘들었다면 손을 한번 꼭 잡아준다거나 한번 안아주고 긴 말 필요 없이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스킨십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